눈탱이 맞기 싫다면 언니네 카센터, 언니네 카센터 CEO를 맡고 있는 신광섭입니다. 우리 팀은 CEO와 CMO를 겸직하는 맹소연님, CFO의 김호규님, COO의 신광섭님, CPO의 이규만님, CTO의 정왕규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팀의 지분은 CEO에게 60%를 그리고 나머지 4명에게 균등하게 10%를 배분하였습니다. CEO에게 의사결정에 많은 권한을 주기 위해서 60%의 지분을 보상하였습니다. 우리 팀은 위임 정결 규정을 만들어 CEO의 독단적인 의사결정을 견제하고 직책별 권한과 책임을 명백히 밝힘으로써 업무 처리의 신속함과 업무 능률의 향상을 도모하려고 합니다. 띠띠빵빵 언니네 카센터 신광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